탁트인교육에서 준비한 과학 5편으로 검정고시 수험생을 위한 개정된 고등학교 과학 과목입니다. 질문과 준비, 정답 순으로 이어집니다. 1. 물질이 산소를 얻거나 전자를 잃는 화학 반응은?
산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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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물질이 산소를 잃거나 전자를 얻는 화학 반응은?
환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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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수용액 상태에서 수소 이온을 내놓는 물질은?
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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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수용액 상태에서 수산화이온을 내놓는 물질은?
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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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산과 염기가 만나 물과 염을 만드는 반응은?
중화 반응,
중화 반응,
중화반응,
중화 반응,
6. 탄소, 산소, 구리, 철의 원소 기호는?
C, O, C, U, F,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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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 아연, 나트륨, 염소, 마그네슘의 원소 기호는?
Z, N, Na, C, L, M, G,
Z, N, Na, C, L, M, G,
Z, N, N, A, C, L, M, G,
Z, N, N, A, C, L, M, G,
8. 호흡의 반대 화학 반응으로 빛에너지를 흡수하여 포도당과 산소를 생성하는 아래 화학식과 같은 반응은?
광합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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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 광합성의 반대 화학 반응으로 포도당과 산소, 물이 반응하여 에너지를 생성하는 아래 화학식과 같은 반응은
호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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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흡.
10. 대표적인 산 중 염산, 황산, 탄산, 아세트산을 화학식으로 표현하면
HCl, H2SO4, H2CO3, CH3COH,
HCl, H2SO4, H2CO3, CH3COOH,
HCl H2SO4 H2CO3 CH3 COOH,
HCl, H2SO4, H2CO3, CH3COH,
11. 대표적인 염기 중 수산화나트륨, 수산화칼륨, 수산화칼슘, 암모니아를 화학식으로 표현하면
NaOH, KOH, CaOH2, NH3,
NaOH, KOH, CaOH2, NH3,
NaOH, KOH, CaOH2, NH3,
NaOH, KOH, CaOH2, NH3,
12. 물에 녹아 양이온과 음이온으로 나뉘어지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이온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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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3. 실제 화학 반응에 참여하는 이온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알짜 이온,
알짜 이온,
알짜이온,
알짜 이온,
14. 화학 반응에 직접 참여하지 않고 용액에 남아있는 이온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구경꾼 이온.
구경꾼 이온.
구경꾼 이온.
구경꾼 이온.
15. 산과 염기가 만나 물과 염을 생성하는 중화 반응에서 중화점의 수소이온과 수산화 이온의 개수는 어떻게 되는가?
반응하여 모두 없어진다.
반응하여 모두 없어진다.
반응하여 모두 없어진다.
반응하여 모두 없어진다.
16. 중화 반응에서 중화점에서의 온도는 어떻게 되는가?
가장 온도가 높다.
가장 온도가 높다.
가장 온도가 높다.
가장 온도가 높다.